안녕하세요. 다서시스템입니다. 지금부터 Draftsight에 대한 프로그램을 집중적으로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Draftsight란 어떤 것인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바로 컴퓨터를 활용한 디자인 도구입니다. 그래서 각 분야의 모든 디자인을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Draftsight에 대한 각종 도구와 인터페이스에 대해서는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그리기, 수정, 주석, 도면층, 속성, 그룹, 도구 등 참 많은 기능들이 존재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기능들은 우리가 사용을 할 때 도움을 얻을 수 있는 부분인데, 기본적으로 이 홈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자주 사용하는 기본적인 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시를 들어 내가 어떤 특정 기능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명령창이라고 되어 있는 이 구간에 걸맞는 질문들이 나옵니다. 이 질문에 맞춰서 이런 행위들을 하게 되면은 명령이 작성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뿐더러 자주 사용하는 기능들이기 때문에 단축키로 설정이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각각에 맞는 단축키는 저희가 수업을 받으면서 하나하나씩 배워보도록 하고요. 만약에 단축키들에 대한 설정을 바꾸고 싶다, 내가 원하는 대로 바꾸고 싶다면 화면 오른쪽을 누르신 후 옵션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옵션을 누르시게 되면 사용자 설정이라는 곳에 별칭이라고 되어 있는 구간이 있는데, 여기를 열어보시면 기본적으로 설정된 이런 툴들이 존재합니다. 이 단축키들 중에서 내가 만약 이 단축키를 변경을 하고 싶다라면은 이쪽 구간을 더블 클릭해서 내가 원하는 단축키 명령을 입력해서 확인을 누르시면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또는 새로 만들기를 통해서 내가 무언가의 명령을 추가한 후 원하는 단축키로 설정을 해서 역시나 적용을 할 수도 있는 겁니다. 설정이 완료가 됐다면 내보내기를 통해서 다른 PC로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취소를 눌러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보시면 여러가지 아이콘들이 있는데 이 아이콘들은 차후 교육을 받으면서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간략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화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기본적으로 검은색으로 되어 있으며 기본적으로 용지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입니다. 그리고 설계자는 보통 몇 시간, 길게는 몇십 시간 동안 설계를 하기 때문에 눈의 피로도를 낮추고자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마우스 컨트롤과 마우스 제스처에 대한 활용법을 말씀드리고 그렇게 해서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선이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 기능을 사용하시고 화면에 임의의 위치를 클릭하시고 역시나 또 클릭하시고 기능을 마무리합니다. 그 다음 마우스 포인트를 이곳에 오셔서 클릭을 하신 후에 왼쪽과 오른쪽을 가셨을 때 색상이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왼쪽으로 가게 되면 주황색 불로 뜨는 순간 커서를 클릭했을 때 요소가 선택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반대로 이번엔 여기쯤에 오셔서 클릭을 하신 뒤 오른쪽으로 갔더니 주황색으로 반응이 없는 것을 알 수가 있고 클릭을 했을 때 선택이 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 매우 중요합니다. 자, 이쪽 포인트에서 왼쪽으로 갔을 땐 선택이 되고 반대로 이쪽쯤에 오셔서 클릭을 하신 후 드래그를 했을 때 요소를 완전히 감싸야지만 선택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제스처에 대한 설명을 진행하겠습니다. 이미 마우스 제스처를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솔리드웍스랑 기반으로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길게 누른 상태에서 조금만 움직여보면 여러가지 아이콘들이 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커서를 가게 되면 그 기능이 활성화돼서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겁니다. 이 마우스 제스처는요, 관리라는 곳에 들어가셔서 마우스 제스처라는 탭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만약에 이렇게 스크롤을 내리다가 원하는 기능이 있다, 이거를 선택하셔서 원하는 방향성으로 선택도 가능하고요. 뿐더러 4개의 제스처와 8개의 제스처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스크롤을 일일이 내리면서 찾을 수가 없다면 다음을 검색이라는 곳에 해치라고 검색을 하면 이 키워드가 들어있는 기능들을 빠르게 찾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취소 버튼을 눌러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Draftsight에 대한 소개와 인터페이스 구성, 마우스 컨트롤과 제스처에 대한 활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자세하게 파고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